근데 이무숙 박사가 의과대학을 졸업한 후에 10년이 지난 날 소문을 듣기에 이 교수님이 언제부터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다는, 더욱 놀라운 일은 뭐냐면은 주일 예배 시간에 헌금요원으로 봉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신기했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 없다고 살던 사람. 그래서 이무숙 박사가 이 교수님을 만나는 기회가 있을 때 그 경위를 묻자 이렇게 간증했어요. 나는 신을 믿지 않았어. 비과학적이라고 생각했지. 죽으면 그만이라 그렇게 생각했어. 그런데 의사 생활을 하면서 말기암 환자들이 주변 사람들을 원망하고 욕하고 불안에 떨다가 죽어가는 모습을 너무나 나는 자주 봤어. 근데 나는 그것을 충분히 이해해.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 것이 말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 어느 한 사람이 자기 기억에 너무나 생생하게 기억이 되는 사람이 있어. 그분 얼굴은 그렇게 편할 수가 없었고 그는 지독한 통증 가운데 참으면서 오히려 주변 사람들을 위로해줬고, 내가 회진을 나갈 때에 그분은 오히려 나에게 웃으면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했어. 나는 그때 생각하기를 과연 나라면 죽음 앞에서 저렇게 편안할 수 있을까?